나를 만나 행복했나요? 나의 사랑을 믿나요?
안녕하십니까. 맘세종티비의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마흔한 번째 스승의 날이에요. 사십일 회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제가 이렇게 동네 숲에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스승의 날과 저의 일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여기 와서 똑같은 자리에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이 된 교직원증을 얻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때 굉장히 기뻤었고요. 올해도 재계약을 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보면, 어, 게시판 같은데 오십 대에 일을 하면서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저도 사실 나이 때문에 제가 부족한 건 없는지 늘 출근할 때마다 점검하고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연령이나 성별이나 어떤 특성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거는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선입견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별로 신경 쓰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나이 때문에 저평가되는 일은 이 사회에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제가 인트로 부분에서 립싱크로 이야기를 한 것처럼 저는 늘 아이들이 조심스럽고요. 제가 아이들을 만나서 아이들이 정말 행복한지, 그리고 제가 아이들을 가르쳐 주는 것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지 그 두 가지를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어린이날이 되었을 때 제가 아이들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하고 또 손편지를 써주었거든요. 근데 애들이 선물을 좋아할 줄 알았는데 선물보다는 손편지에 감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맡고 있는 반의 아이들은 아주 사랑스러운 친구들입니다. 간혹 가다가 댓글 같은데 여러분들이 좋은 선생님인 것 같다, 너무 훌륭한 선생님이라서 이런 선생님을 만나면 본인도 굉장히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과찬을 해주시는데요. 제가 그렇게 과찬해 주신 분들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요, 사실 저는 그렇게 좋은 선생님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열심히 노력하는 선생님이면서 아주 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즐기는 선생님입니다. 즐기면서 아이들 앞에 선다면 아이들도 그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선생님이 나와 함께하는 시간을 행복해 하는구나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 일을 하고 싶은데 늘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고 서류 합격하고 면접 보고 그걸 통과해야만 일을 할 수 있는 비정규직이에요. 제 친구들이나 정말 저의 팬들은 이야기를 하죠. 너같이 좋은 사람이 그렇게 어려운 과정을, 너같이 좋은 선생님은 계속 재계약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불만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저의 일을 지키기 위해서 어려운 그런 시간을 보낸 건 아니잖아요. 제가 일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런 부분은 없기 때문에 지금 경력 단절로 인한 어떤 불이익은 제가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오늘은 휴일이고 제사십일 회 스승의 날인데 저 스스로 스승다운 스승이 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산책을 나왔습니다. 예전부터도 군사부 일체라는 사고를 가지고 선생님을 대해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 앞에서 그 아이들이 저를 만나지 않았으면 또 다른 훌륭한 선생님을 만났을 수도 있는데 저를 만나서 시간을 보내고, 저는 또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좋아하니까 가르치는 일을 즐기는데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도 부족함 없이 하루하루 열심히 노력하면서 즐기는 교사가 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특히 오십 대에 이 사회에서 현직으로 일하시는 분들 제가 볼 때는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저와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일하는 그런 오십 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즐거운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자주님들 자주 오세요. 안녕.